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싱싱한 목포판장에서 싱싱한 이십미 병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 보시는 거는 서른 마리가 들어가 있는 삼십미 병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지금 조금 큰 사이즈로 받고 있습니다. 가격대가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굳이 작은 거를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괜찮은 가격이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가 가장 큰 이십미 병어와 이십미 다음으로 큰 삼십미 병어를 경매를 받았고요. 어, 이십미 사이즈를 한번 제가 무게를 재봐 드릴게요. 중간쯤에서 꺼내서 사백이십 그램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번 꺼내봐 드릴게요. 사백사십 그램. 근데 이제 여기 양 사이드에 있는 거는 또 한두 마리씩은 큰 게 또 들어가 있어서 오백육십 그램도 들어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사백 그램 이상의 사오백 그램, 오백 그램짜리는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 다음에 삼십미 병어는 제가 중간에서 꺼냈는데 삼백사십 그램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약간 더 작아 보이는 거 이백팔십 그램짜리도 있고요. 더 커 보이는 것 같은데요. 삼백팔십 그램까지. 병어가 사이즈가 이렇게 삼십미 병어여도 보통 평균적으로는 삼백육십 그램, 삼백사십 그램 뭐 이런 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 무게를 정확히 해가지고 연락을, 그 무게를 재서, 어, 이렇게 나눠서 보내드리는데요. 이 사이즈도 삼백사십 그램 정도 됩니다. 삼백사십 그램하고 아까 보셨던 사백이십 그램하고의 차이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같은 방향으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래가 삼백사십이고요. 위에 거가 사백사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이십미 병어하고는 이제 그램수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두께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근데 나는 너무 큰 게 싫다라고 하시면 삼십미 병어를 하셔야 되고요. 어, 조금 먹더라도 약간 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있는 이십미 병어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완도수산에서 당일 경매받은 싱싱한 병어 주문하시면 저희가 얼음 포장 싱싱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